지난 2022년 광주교도소 과밀화 해소를 위해 추진됐던 광주구치소 신축 계획. 당시 주민 반대로 무산된 줄 알았던 사업이 재추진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잠깐 이슈가 됐다는 것만 알지 그러고 나서 그러니까 얘기가 없어져서 뭐 건립은 없어졌구나 했는데 갑자기
참담했죠. 아이들 교육 환경에도 문제가 있고 너무 가까운 주거 환경에 구치소가 너무 가까이 있으니까.
3년 만에 다시 불거진 광주구치소 건립 논란. 무엇이 문제인지 따따부따에서 오늘 따져보겠습니다. 광주 북구 일곡동의 한 야산. 이곳에 2028년 광주구치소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전국 교정청 중에서 구치소가 없는 곳은 광주가 유일. 그렇다 보니 재판 중인 미결수와 판결이 확정된 기결수를 동시에 수용해야 하는 광주교도소의 과밀화가 심각한 상황인데요. 지난해 광주교도소 평균 수용률은 정원을 훌쩍 뛰어넘어 120%에서 높게는 160%에 달했습니다. 특히 미결 수용자가 절반에 육박해 과밀화의 주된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광주구치소가 들어설 일곡동 부지 인근에는 대규모 주거단지가 인접해 주민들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거리에 아파트 단지에서 180m 거리에 있는 곳에 구치소를 설치한다는 것 자체가 주민들은 이건 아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교육 여건이거든요.
구치소 신축 부지와 아파트 단지와의 거리는 180m에 불과하고 1km 이내엔 유치원과 어린이집, 초중고가 밀집돼 있어서 아이들은 물론 주민 역시 불안한 상황입니다.
저기 아파트에서 구청에서 보러고 되면은 다 보여버려요. 전부 다이렉트.
그럼 구치소 차량이 만약에 오면 무조건 이렇게 여길 지나나요?
네. 시민권이 지나가잖아요. 네. 이게 문제. 그래서 애들이 아침에 등교할 때 구치소 차량을 마주보면 불안한 감이 있을 것 같아서 그게 제일 걱정이 돼요.
위치도 좋지 않지만 학생들한테, 그러니까 저희 아이들한테도 안전하고 이런 환경을 해주고 싶잖아요. 근데 그렇지 못하는 것도 좀 걱정이 되고.
2021년 법무부의 사업계획 발표 이후 주거지 인근 구치소 건립을 강하게 반대해온 주민들.
당시 지역구 의원과 광주시는 법무부에 지역의 부정적인 여론을 여러 차례 전달했고 주민들은 반대 서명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3년이 지난 지금 구치소 신축이 또다시 언급되면서 주민들은 당혹감을 감출 수 없습니다. 지역 정치권에서도 주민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된 구치소 신축 사업을 전면 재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대단히 아파트 단지 내에 우리 이제 초중 고등학교 시설이 있고요. 이러한 부지에 구치소가 설치된다는 건 완전히 부적합한 내용이 있고, 또 이걸 하기 위해서는 주민들 공청회를 한다거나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게 전혀 없는 일방 통행식 법무부의 행정 조치로밖에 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광주구치소 신축 사업의 문제점은 2023년 사업계획 적정성 검토 보고서에서도 제기된 바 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구치소 신축 사업 계획의 근거가 미흡하고 주거단지가 밀접해 있어 지역 반대 여론에도 불구하고 법무부의 대안 제시가 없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그렇다면 애초에 일곡동 1-3번지 일원이 광주구치소 신축 부지로 선정된 이유는 무엇일까?
자, 처음에 광주시에서 1안, 2안 해서 법무부로 올린 거예요. 이게 결정적인 실수예요. 이걸 올릴 때 주민 의사를 반영을 했어야 돼요. 이건 전적으로 광주시의 잘못입니다.
이에 대한 광주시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그때 15년 당시에 추천을 저희들이 한 이후에 그 이후에 어떤 법무부의 행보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거기서 단절됐었던 것 같습니다.
광주시는 일곡동 역시 여러 후보지 중 하나였고 최종 부지 선정은 사업 주체인 법무부의 결정이었다는 입장. 하지만 주민들의 반대 여론에 2022년부터 사업의 전면 재검토와 주민공청회를 요청했다는 광주시.
법무부 측에서는 현재 이제 저희들 입장, 저희들이 그 어떤 지역 여론에 대한 어떤 부정적 의견을 충분하게 전달했었고, 또 재검토를 요청을 했었으나 이제 법무부 입장에서는 장소에 대한 어떤 그 별도 어떤 부지 선정은 좀 어렵다라는 어떤 그런 입장으로 이렇게 좀 답변이 왔었습니다.
지역의 반대 여론에도 불구하고 법무부가 기존 부지를 고집하는 데엔 이유가 있습니다. 일곡동 1-3번지가 국방부 소유의 땅인 만큼 국유지 교환을 통해 부지 매입 예산을 줄일 수 있기 때문. 주민보다는 돈이 우선이었습니다.
일단은 예산에 대한 절감이 되고 토지 사용에 대한 승인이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예비의 타당성도 면제가 됐고요. 그게 모든 조건을 해요. 그 조건을 만족한 부지는 이제 거기밖에 없다라고 하기 때문에 신축한다는데 건립한다는데 예산이 많이 든다 해서 주민들을 불안감이나 이렇게 불편하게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거든요.
지역 여론의 반대가 거세지자 법무부는 최근 광주시 북구청과 합동회의를 열고 일곡동 주민들을 대상으로 공청회를 개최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법무부와 시하고 2월 17일 날 간담회 하고 나서 그 주민 3월 14일 날 주민 간담회 개최하고 하고자 했으나 그 주민들이 그 대안을 가지고 와서 우리하고 간담회를 해라 해가지고 그게 무산이 됐습니다.
주민들은 형식적인 공청회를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는 상황.
모르는 사람들이 지금도 많거든요. 나라에서 뭐 행정적으로 절차를 밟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광주시가 법무부에 요청했던 이런 사항에 대해서도 재검토는 곤란하다라고 하는 입장을 이미 정리를 해놓고 이 공청회, 간담회 이런 것들 하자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일단 주민들을 무시하는 거고 우롱하는 거고, 두 번째로는 자신들의 이 추진 계획에 따른 형식적이고 절차적 명분만 쌓겠다는 것 아니냐.
지난 몇 년간 지역민의 반대에도 묵묵부답으로 일관해오던 법무부가 갑자기 주민공청회를 열겠다고 해 주민들이 분노하게 된 것. 이에 대한 법무부의 입장을 듣기 위해 제작진은 여러 차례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돌아온 건 짧은 서면 답변서뿐. 하지만 아이들의 안전과 교육권 보장을 위해 대체 부지 없는 공청회에는 임하지 않겠다는 주민들.
과밀 해소로 인해서 구치소가 들어오는 것은 반대 않습니다. 그렇죠. 반대할 수가, 그거는 찬성해요. 구치소가 들어오는 것 자체는 찬성합니다. 그러나 1-3번지 일곡동 국방부 땅, 그곳은 아니란 거예요.
구치소가 좀 안 보이게 안쪽에나 아니면 제2 부지 그쪽에 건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민 의견 수렴 없이 사업이 추진되면서 3년째 이어지고 있는 구치소 신축 갈등. 광주구치소 신축의 필요성은 공감하지만 지역 여론을 무시하는 일방적인 사업 추진은 누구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이제라도 주민들의 목소리를 제대로 반영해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합리적인 대책이 마련되길 따따부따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